우후! Oh my God! 정의 수도사. 포로는 고문과 타락을 통해 타락 용사가 됐어. 홀리 쉣! 얘는 타락하면 어떻게 돼? 어머나. 타락한 성기사. 방법은 말씀드릴 순 없지만 매우 곤란한 방법으로 밖에 해소되지 않아요. 와우, 아주 기가 막히게 반겨주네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던전메이커 더 카드 게임. 이게 그 유명한 던전 속 사정인가요? 아, 그런 거 안돼. <laughs> 허허, 내가 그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네가 해버려가지고 해야 되겠네. 과연 넌 나에게 어떤 세계를 보여줄까? 끝도 없이 몰려나오는군. 이게 마지막이다. 이제 평화가 오겠지. 검을 휘두르는 순간 왠지 모를 구역질이 난다고. 야, 이거 회귀물이냐 설마? 마왕님? 어두운 방안 어지러움을 느끼며 정신이 들었다. 우후! Oh my God! 도트로 이런 표현을 했다고? 으휴, 시작됐다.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네요. 이게 정가봐요. 그리고 이것들이 던전이고요. 아, 야, 이거 진짜 그거네. 함정을 설치하고 몬스터를 배치해서 쌓아놓은 거잖아요. 야, 슬라임을 다 넣어보자. 슬라임 군단으로 가는 거야. 봐봐, 봐봐. 슬라임이라서 데미지가 안 든다는 거지. 아니, 성직자 맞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몽둥이로 패는데? 야, 곤봉으로 얼마나 잘 패는 거야? 이거 성직자 물리였다고. 말과 소녀. 어머나. 의식을 계속해라. 지금 주변 마을들이 괴물들로 난리가 났다. 선대 무녀가 있었을 땐 이러지 않았거늘. 근본 없는 너를 그 자리에 앉히지 못하도록 말렸어야 했다. 죄송합니다, 장로님. 여기도 슬슬 족간의 냄새가 나는데. 좋다, 좋다, 좋다! 약탈, 파괴, 퇴각. 약탈이 좋지, 약탈이. 레벨업 했고요. 정의 수도사. 포로는 고문과 타락을 통해 타락 용사가 됐어. 홀리 쉣! 아, 이런 게 있다고요? 약겜 아니에요. 아, 약겜은 아닙니다. 일단 포로 너무 좋고. 난 마을의 저항세력이 모두 집어떼었다는 말에 마을로 들어섰다. 위대하신 분이시여. 제발 이 마을만이 제 목숨만이라도 살려주십시오. 이거 완전 쓰레기구만. 힘이 필요하시다면 이 마을에 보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작은 소녀 건물에서 걸어놨다. 와, 족간이다 진짜. 그녀의 품에 작은 동상을 쥐고 있었다. 작은 동상은 됐고 무녀를 <laughs> 가져가겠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나도 작은 수확에 절로 한숨이 나온다. 나 마찬가지로 비서도 실망한 눈치로 나를 바라보셨다. 의식! 의식을 보여드려라 어서! 지친 기색이 역력한 소녀가 눈을 감고 작게 중얼거리자 보석이 밝은 빛을 내뿜었다. 이 인간과 물건을 더 조사해볼 가치가 있겠는데요? 나도 침략 부대를 따라 던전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마을의 인간들을 모두 죽인 후에. 와, 나 악역이에요. 아, 솔직히 나 점점 게임하면서 스토리 물론 중요하긴 한데 난 내 몬스터 고용 좀 해보고 싶은데? 야, 잠깐만. 나 너랑 대화할 시간 없어. 나 좀 침략 좀 해야 돼. 야, 침략하자. 와! 이건 먹어야 돼. 참을 수 없어. 이건 좀 먹어줘야지. 아니, 우리 애들 왜 이리 약하냐?
뭐라? 함락은 내가 돼버렸는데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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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냄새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죽여! 포로! 제발 좋은 포로이길. 와, 수도사? 나쁘지 않아. 내가 보기엔 이 게임의 주된 스토리는 타락을 시켜가지고 그 능력치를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 같아. 암상인 나와! 타락하면 어떻게 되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얘도 괜찮네. 타락! 타락한 수도사가 되었다. 저 인간이 말을 걸어왔다. 저를 살려주신 이유가 있나요? 난 마을에서 보여준 그 마력이 필요하다고 대답했다. 마력만 있으면 전 더 이상 필요 없나요? 야! 너도 네 몸에 문신이 새겨질 준비를 하라고. 우선 회복에만 신경 쓰도록 하라. 알겠어요. 살려줘서 고마워요. 흥! 딱히 너를 위해 살려준 건 아니라고. 인간도 함께 간다. 하지만 난 그녀의 의견을 묵살하고 마을을 떠날 준비를 시작했다. 무엇이 잠들어있던 간에 지금으로선 그 힘이 너무나도 필요한 상황이니까. 여기는 항상 의식을 치렀던 곳이에요. 한참 신단을 헤매던 중 인간이 작은 돌 무더기를 가리켰다. 신단 내부에는 익숙한 마법진이 그려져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지하로 발걸음을 옮겼다. 설마 이 무녀 갑자기 나의 뒤통수를? 그럴 리 없겠죠. 보석으로 다가갈수록 짙어지는 피냄새가 코를 찌른다. 거대한 보석 기둥으로 다가가 손을 대려는 찰나, 네가 나의 선물을 망쳐놓았구나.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 좋긴 하네. 아니 이분이 망하시면 되겠네. 우리를 향해 걸어오던 괴물은 내가 아닌 옆에선 인간에게 눈길을 보냈다. 나의 아이야, 너도 이곳에 왔구나. 누구세요? 사람? 아니. <laughs> 무서워하지 말거라. 너도 나의 일부이자 내가 될 인간. 이제 저항하지 말고 내게 힘의 몸을 맡기거라. 푹 하고 가슴팍에서 붉은 기둥이 솟아올랐다. 닌겐 어머니에게 힘을. 아 잠깐, 진짜 죽어? 안 돼! 어? 제발! <laughs> 넌 인간이 아니구나. 맛있어 보이는 몸이야. 입맛을 다시는 괴물이 눈앞에 섰다. 아 제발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무르익지도 않은 열매를 딸 수 없으니 좀 더 힘을 키워서 오거라. 쉬고 있을 때 돌아서 내 아이와 함께 돌아오라. 와우! 예! 성기사! 좋아. 드디어 암상인의 시간이 다 왔어. 얘는 타락하면 어떻게 돼? 어머나. 타락한 성기사. 타락! 타락. 야, 타락 세트로 앞에 쓰자. 타락 세트야. 정신을 차려보니 난 인간이 있는 방 앞에 서 있었다. 마왕님? 나같이 온몸에 땀을 흘리며 무언가를 갈망한 눈빛으로 얼굴에 붉은 홍조를 띠고 있다. 아니 잠깐만. 아니 괜찮은 거야? 나도 모르게 인간에 다가가 인간을 끌어안았다. 아마도 마왕님도 저와 같은 저주에 빠진 거겠죠. 마력을 깨우는 의식 이후로 가끔 온몸이 불타오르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동상에 있을 땐 의식을 치르면 괜찮아졌지만 보석이 파괴된 후로는 방법은 말씀드릴 순 없지만 매우 곤란한 방법으로 밖에 해소되지 않아요. 야, 이거 그거 아니냐? 이거 뭐 그 마력 공급, 마력 방출. 다음에도 몸이 뜨거워지면 저를 찾아주세요. <laughs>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그냥 서로 아는 것 뿐인데 되게 이상해. 괴물이 깨어났습니다. 혹시나 해서 정찰대를 보내봤는데 피로 물든 시체들과 괴물들이 폐허를 뒤덮고 세상 밖으로 뛰쳐나오고 있습니다. 그 괴물을 처치하러 갈 거라면 저도 돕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닌겐이 네가 뭘 할 수 있다고 까치는 거야? 제가 마왕님께 해드린 것을 던전에 있는 다른 친구들에게도 해드릴게요. 완전하지 않겠지만 기운의 영향을 억제할 수는 있을 거예요. 마왕님, 이 인간이 저지른 일을 잊으신 건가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아, 어떡하지? 뭐 할까요? 이거 씨 또 통수각 아닌가? 아, 그래도 아, 얘 이미 나한테 넘어왔거든. 아, 모르겠어. 그냥 수령할래. 아, 얘도 나쁘지 않은데 복장은. 근데 야, 이거 미쳤다. 야, 옆트임 진짜 미친 거 아니니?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와! <laughs> 아, 성불. 와, 이거 몇 시간 만에, 한 5시간 만인가? 5시간 만에 겨우 깼는데? 기나긴 전투 끝에 붉은 괴물을 물리쳤다. 감히 이 몸에 상처를 내다니? 쉽게 물러날 거라 생각하지 말거라. 다시 돌아올 테니. 야, 근데 도트 진짜 죽여줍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저 혈석뿐. 나는 온 힘을 모아서 혈석을 내리쳤다. 꽝! 하지만 혈석을 휘감아 붉은 결과가 드러나 파괴를 저지한다. 난 부하들을 철수시키고 혈석을 호위하여 던전으로 돌아왔다. 혈석은 지하로 옮겨두었어요. 혈석은 강황님의 근원이며 오랫동안 생기를 빨아들인 괴물이자 결정체다. 나와 인간은 이 혈석과 이어져 이 힘을 갈망하는 저주에 빠져있다. 저기, 제가 이 힘을 봉인해보겠어요. 네가? 너보다 강력한 인간도 실패한 봉인을 네가 어떻게 한다는 거야? 네, 혈석의 힘이 계속 분출되고 있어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 비어있는 마석 파편에 반응하는 것을 보고 흐름을 마석 파편으로 이끌었더니 마석의 마력이 돌아왔어요. 당분간 이렇게라도 조금씩 힘을 나눠볼게요. 간단하듯이 말하고 있지만 인간이 해낸 일은 대단했다. 저 독성 있는 힘을 정화해 순수한 힘의 결정체로 옮겨넣는 일, 그것이 저 인간이 해냈다. 이거라면 확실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저 혈석 전체를 전환시킬 수 있다면 제2의 마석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인간의 모습은 보이질 않는다. 인간 어딨어? 아마도 계속 마석을 만들고 있지 않을까요? 어? 불안한데? 피 어머니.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인간을 흔들어 깨운다. 눈빛이 점차 돌아오더니 이제 나를 알아보고 입을 열었다. 마왕님? 인간은 스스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지 못한 듯했다. 이제 그만두고 쉬어라. 이건 명령이야. 하지만 이걸 다 만들지 않으면. 난 인상을 찌푸리고 인간을 노려봤다. 아! 아, 정신 나갈 거야. 아. 아. 아니, 막. 아.